난징 부자묘 관광구 답사 여행입니다.
부자묘는 공자의 사당입니다. 중국어로 후주입니다. 후주는 공자를 높여 부르는 말이라고 합니다. 이 후주묘가 중국의 4대 공자 사당으로 꼽힙니다. 참고로 중국의 4대 문묘를 찾아보았습니다. 산동의 취후, 베이징, 난징, 지린, 이렇게 중국 4대 문묘가 있더군요. 며느리는 후주묘가 먹거리와 볼거리가 아주 풍부한 관광명소라면서 적극 추천했는데요. 실제 이곳에 와서 난징을 대표하는 음식으로 점심을 먹고요. 이곳저곳 고건축을 관람했습니다. 그리고 기념사진도 여러 장 많이 찍었습니다. 남는 건 사진뿐이라고들 하지 않습니까? 그 중에 몇 개를 추려서 보여드립니다. 그리고 부자묘 풍경구 거리도 사진으로 먼저 보십시오. 양옆에 고건축물들로 이루어진 거리입니다. 그리고 이곳에는 친후아이허라고 하는 양자강 줄기의 강이 이렇게 흐르고 있었는데요. 그 양옆으로 건물을 지어놔서 아주 색다른 분위기가 연출되고 있었습니다. 이 후주묘까지는 우리가 지하철을 타고 왔죠. 지하철에서 올라와 보니까 바로 후주묘로 연결되는 또 거리인데요. 이곳에서 얼마 안 가면은 후주묘가 나옵니다. 그래서 후주묘 입구에 도착하니까 이렇게 화려하게 볼거리를 만들어 놓고 음식과 여러 가지 기념 액세서리들을 파는 그런 곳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곳을 들어와서 한 바퀴 둘러보고요. 나오니까 강남공원이라고 써 있는 곳이 있어서 이것이 무엇을 하는 곳인가 하고 생각을 했는데 입장료를 받고 있었습니다. 52엔.
근데 공원이라는 것이 과거 시험장을 말하는 한자어더군요. 망설이고 있는데 나이 많으신 분은 무료니까 들어가시라고 해서요. 그래서 무료로 입장을 해서 이 과거 시험장 풍경을 연출해 놓은 이곳을 관람했습니다. 옛날에 관리가 되는 것이 출세한다고 생각을 했었죠. 우리나라도 마찬가지로 과거 시험이 있었지 않습니까? 지금도 과거 시험이 그대로 존속하는 것 같은 고시 출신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 사람들은 무슨 특별한 자기들이 권리를 부여받아서 민주사회인데도 지금 난리를 치고 있지 않습니까? 중국은 대단했습니다. 이 과거 시험장 유물들이 쭉 전시되어 있는 코리도는 참 인상이 깊었습니다. 과거 시험 볼 때 가져가야 됐던 물건들, 시험 필기구 이런 것들도 있었고요. 아내는 이곳 친후아이허가 수조우에 있는 그 수상도시라고 하는 수조우, 그와 풍경이 마찬가지라고 알려줍니다. 여기서 관광유람선을 타고 이 강줄기를 올라갔다 내려왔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주변에 있는 고건축물을 잘 관상할 수 있게 해 놓았습니다. 강남공원을 나오니까 바로 광장이 나오고요. 이곳에서 보니까 진짜 고건축물들의 백화점이라고 할 만합니다. 전주의 한옥마을을 가볼 기회가 있어서 가봤습니다. 전주 한옥마을 생각이 나더군요. 규모도 그렇고 사실은 비교를 할 수가 없을 정도로 차이가 나는 것 같습니다. 특히 이 강변에 이 집들을 수상마을
이라 해도 손색이 없게 잘 건축을 해서 이렇게 관광지로 이용하는 것을 보고는 더 놀라게 됩니다.
이렇게 우리가 다닐 때는 아침을 꼭 먹고 나옵니다. 아침을 먹어야 하루에 활력이 생깁니다. 호텔에서 제공하는 간단한 아침을 이날도 우리는 꼭 챙겨 먹었습니다.
그리고 어떤 때는 돈이 좀 들어도 뷔페식 조찬을 일부러 찾아서 먹고 다녔습니다. 아침을 꼭 먹는 습관이야말로 건강을 지켜주는 지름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다니다 보니 점심시간이 됐고요. 우리는 기대한 대로 후주묘 푸드코트를 찾아서 들어가 점심을 먹었습니다. 그러면서 난징의 특색 있는 음식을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리는 것이 맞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아편분사탕이라고 지금 한자어 우리말로 표기해 놓으니까 좀 무시무시한 이름인데요. 간단히 말해서 오리피 당면탕입니다. 이것이 이곳의 특색 있는 음식이고요. 그 다음에 염수압이라고 해놨지만 이것은 여러분이 잘 아시는 오리고기를 소금물에 절여서 내놓은 것입니다. 그 다음에 점심때 많이 먹는 사실은 딤섬이라고들 하지만요. 이런 것이 난징에서는 난징 소룡포라고 해서 정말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그런 음식들입니다. 또 이번 기회에 난징의 지하철을 좀 소개하고 싶습니다. 저는 사실 서울의 지하철이 세계에서 가장 잘 만들어진 지하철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광저우와 난징을 여행하면서 타본 지하철은 서울 지하철에 비해서 아주 새로 지어서 그런 건지 더 타고 다니기가 좋았습니다. 중국도 이제 큰 도시에 가면은 대부분 지하철이 놓여 있습니다. 그런데 한국의 지하철보다 늦게 건설을 해서요. 정말 타고 다닐 만하게 깨끗하고 새로운 장비들로 갖춰져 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